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교수입니다. 자, 오늘도 좋은 중고차를 아, 가성비 있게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 자, 오늘도 어, 스타렉스 캠핑카 편을 예, 준비하게 됐네요. 자, 이유가 또 있습니다. 아주 신규로 입고된 좋은 매물이 예, 오늘 막 입고가 됐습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 어, 그랜드스타렉스 캠핑카, 현대 정품 캠핑카죠. 예, 한 대를 소개시켜 드렸던 적이 있는데, 그 차량 영상을 다루고 정말 많은 예, 전화를 받았습니다. 아, 예, 일단은 뭐 판매가 됐지만, 그래서 동일한 스펙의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께 아주 좋은 오늘 선택이 될 거라고 감히 예상을 해보면서, 자, 오늘도 현대 스타렉스 예, 정품 캠핑카 입고가 됐습니다. 자, 더뉴그랜드스타렉스 차량입니다. 이천십구 년식이고 주행거리는 사만 육천 킬로미터를 주행했네요. 자, 그리고 사륜 캠핑카입니다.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에 사륜까지 더해진 예, 아주 좋은 요소를 예, 아주 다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스타리아 기존, 예, 스타리아 전 모델로 예, 아주 마지막이죠. 예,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 예, 스타리아 나오기 직전 모델로 사만 육천 킬로미터를 주행했고, 어, 현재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로 예, 현재 입고가 막 오늘 됐습니다. 자, 그래서 어, 캠핑의 요런 예, 장비나 시설물들 예, 옵션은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 일단 외관하고 실내 먼저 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실버 색상입니다. 관리하기가 가장 좋은 예, 실버 색상의 차량이고 사만 육천 킬로미터를 주행했고, 자, 이렇게 실내는 베이지 시트가 적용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관리하기도 편한 색상의 실내는 베이지가 이렇게 적용이 됐고요. 요거는 예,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이유가 일단 사 인승 기반으로 예, 현대 정품으로 나온 캠핑카입니다. 그래서 요 뒷좌석을 캠핑 시에는 이렇게 눕혀서 예, 침대로 사용을 하고, 평상시에 주행할 때는 예, 뒷좌석 등받이를 올려서 사 인용으로 또 예, 편하게 쓸 수 있는 예, 그런 다목적으로 예, 개선이, 아니, 개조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를 많은 분들이 열광하는 예, 가장 특별한 이유는 예, 아무래도 완성도겠죠. 예, 사제로 작업한 예, 그런 차가 아닌 현대 정품에서 예, 나온 성우특장에서 제작을 한 예, 정품 스타렉스 캠핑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등록증상에도 예, 스타렉스 캠핑카라고 기재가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이렇게 또 레이아웃이나 어, 이런 예, 구성을 보면 정말 예, 참 잘 만들어져 있다라는 게 느껴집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예, 예, 이렇게 벽 쪽으로 보이는 요 시설물이 어, 개수대하고 어, 가스, 예, 그리고 저기 냉장고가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뚜껑을 하나씩 열어서 사용할 수 있게 아주 그냥 요즘 나온 그 빌트인이죠. 예, 그런 식으로 일체감 있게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은 전부 다 수납이 되겠고요. 위쪽으로는 개수대, 가스, 냉장고, 네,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뒤쪽으로는 네, 이런 식으로 수납을 또 할 수 있는 공간이 또 따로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조명들이 이렇게 터치식으로 조명들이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피커도 이렇게 순정으로 자리를 잡고 있고요. 뒷좌석의 취침이 한 이 인 정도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루프가 이제 팝업이 돼서 천장에서도 한 두세 분 정도 주무실 수가 있어서 제가 봤을 때는 한 사 인 가족은 아주 쾌적하게 주무시고 캠핑을 할 수 있는 네, 그런 설계가 되었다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보면은 차 자체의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가 이렇게 내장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우측으로 보시는 요 컨트롤러가, 예, 요게 이제, 어, 무시동 히터, 그리고 조명, 그리고 팝업, 예, 이렇게 컨트롤을 또 할 수 있는 컨트롤러가 이렇게 앞좌석에, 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일체감 있게, 예, 잘 세팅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 뒷좌석을 눕히면은, 예, 아래쪽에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가량의, 예, 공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텐트라든지 그런 것들을 또 추가로 적재할 수 있는, 네, 그런 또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 이 사진상으로는, 예, 사실 안 느껴질 수도 있겠습니다만 실제로 보시면 정말 만족도가 높고 완성도가 정말 훌륭하다라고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고, 제가 직접 봐도 다른 캠핑카랑은 조금 차별화된, 예, 그런 캠핑카를, 예, 요 차량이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외관에는 네, 이렇게 피아마인가요? 피아마 어닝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팝업되어 있는 요 모습을 좀 보여드리면 좋은데, 예, 그거는 제가 커뮤니티에 따로 공지를 해드리는 걸로 하고, 인터넷에 스타렉스 정품 캠핑카를 치시면은, 예, 아마 이미지를 쉽게 찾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정품 내비게이션이 또 장착되어 있고, 차 자체의 옵션도, 예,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편의시설 옵션들 다 갖춰져 있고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예, 이렇게 옵션 정보를 또 예, 소개를 시켜 드려야죠. 자, 인산철 사백오십 암페어, 인버터 삼천, 뭐죠? 이거 잘못 쓴 것 같은데 인버터 삼 킬로와트겠죠? 네, 인산철 사백오십에 인버터 삼 킬로와트, 그리고 태양열 충전이 있고 한전 충전, 주행 충전이 장착되어 있고요. 무시동 히터, 그리고 시거잭을 또 추가를 하셨다고 합니다. 포트를 추가한 거겠죠. 자, 그래서 이 차의 차값이 최초에 육천삼백만 원에 출고가 되는 그런 차입니다. 거기다가 추가로 칠백만 원이라는 옵션을 더해서 칠천만 원에 출고가 됐던, 네, 그런 캠핑카라고 기재가 되어 있고요. 설명드리면 캠핑 패키지 사백삼십이만 원, 캠핑 충전 패키지 삼백사십사만 원, 멀티미디어 패키지 구십만 원, 전동 팝업 루프 백삼십칠만 원, 내비게이션 패키지가 백구십만 원이, 아, 구십만 원이요. 죄송합니다. 구십만 원, 백구십 아닙니다. 구십만 원이 추가돼 칠천만 원에 출고가 됐던, 아, 그런 차량이다라고, 예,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 차량도 아마 조기에 판매가 될 거다라고, 예, 감히 예상을 해보고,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에서 성우특장 정품 캠핑카는 아마 전국에 한 대도 없을 거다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예, 아무튼 그만큼 귀하고, 예, 선호도가 너무 높기 때문에, 아, 매물로 들어오면 금방금방 거래가, 예, 되는, 네, 그런 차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완전무사고의 일 인 신종, 어, 그리고 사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했고, 옵션은 웬만한 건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사륜 들어갔고 금액은 삼천육백팔십만 원에, 예, 나와 있습니다. 예, 혹시 뭐 궁금하신 사항, 그리고 또 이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어, 나는 정보를 알고 싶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 예, 또 늦기 전에, 예, 연락을 주시면 제가 자세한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차량을 본 김에, 예, 요 삼천만 원대 혹시 어떤 차가 좀 더 있는지 한두 대 정도 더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 한번 소개를 드렸던, 네, 그런 차입니다. 얘도 이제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 캠핑카 완전 무사고 빅토리 알브이 캠핑카라고, 예, 이 회사도 상당히 유명한 회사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십일 년 형식입니다. 연식 좋고 오만 칠천 킬로미터를 주행했습니다. 자, 외관은 검정색이고, 예, 측면으로 어닝이, 피아마 어닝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외관상에는 예, 한전 입구가 보이네요. 한전 입구랑 타이어 상태가 매우 좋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실내 보시면은 정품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또 장착이 되어 있고, 자, 그리고 열선 통풍 시트, 예, 이 차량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만 칠천 킬로미터고, 예, 키로수 좋습니다. 천장에는 여기 태양광 충전이 보이고요. 예, 어닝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뒷좌석은 예, 이렇게 아주 널찍한 침상형으로 개조가 되어 있고요. 단점이라고 또 설명드릴 거는 얘는 아마 예, 이 인승 기반입니다. 그래서 이 인승 부부나 이렇게 커플들끼리 예, 아주 오붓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이 인승 기반의 캠핑카고, 예, 그로 인해서 뒤에 적재 공간이 상당히 넓고 쾌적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뒷좌석 예, 들어가면 네, 이런 식으로 아주 공간이 또 널찍하게 예, 자리를 잡고 있고, 그리고 이 차량은 또 이렇게 바닥까지 예, 이렇게 다 작업을 완료해서 한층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예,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도 상당히 완성도가 좋고 예, 선호도가 높은 빅토리 알브이 캠핑카에서 제작된 네, 그런 차량이다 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사진 한번 천천히 보고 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적재 공간이 예, 아주 여유 있게 나와 있고, 이런 식으로 커튼도 잘 있습니다. 컨트롤러랑 적산계, 무시동 히터 컨트롤러도 보입니다. 자, 맥스팬도 있네요. 맥스팬. 아, 그래서 여기 리모컨이 있었군요. 예, 리모컨이 맥스팬 예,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여기 물펌프 스위치가 있는데 물펌프가 왜 나와 있을까요? 개수대가 없는 타입 같은데, 어, 신기합니다. 물펌프. 예, 요건 좀 제가 확인을 좀 해봐야겠습니다. 요것도 오디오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고, 인버터 조명, 그리고 맥스팬, 그 다음에 한전이 입구. 어, 뒷좌석에 또 슬라이딩 테이블이 있습니다. 그래서 캠핑장에 도착해서 그냥 예, 트렁크 열고 바로 테이블을 꺼내서 쓸 수 있는, 한 사 인 가족이 쓸 수 있는 아주 널찍한 테이블이 예, 매립이 되어 있네요. 아래쪽으로. 그리고 좌우측으로는 또 수납이 되겠죠. 예, 그래서 아주 완성도 높은 어, 빅토리 알브이 캠핑카, 예, 이 차량도 아주 예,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튜닝 정보를 보겠습니다. 엠보싱 천장 작업, 인산철 삼백 암페어, 인버터 삼 킬로와트, 주행 충전, 천장 태양열, 무시동 히터, 피아마 사십오 미터 어닝, 슬라이드 탁상, 그 다음에 고하중 레일 수납장, 천장 문, 암막 커튼, 모기장, 요트 바닥, 그 다음에 맥스팬, 음향 설치, 예, 스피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래서 아주 이 차량도 인기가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만, 예, 아직까지 판매는 되지 않았습니다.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 예, 편하게 연락을 주십시오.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 차 한번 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 캠핑카 세 번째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십구 년 형식의 팔만 킬로미터를 주행했습니다. 예, 외관은 청색이다라고 불리는, 예, 그런 색상이고요. 자, 뒤에 적재 공간, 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예, 이 열을 살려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 인승 기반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오 인승 기반의 밴을 개조를 한 것 같습니다. 자, 오 인승 밴을 개조를 한 것 같고, 자, 뒷좌석 시설물을 좀 보면 여기 태양광이 있고요. 예, 아래쪽에 이렇게 적산 게이지가 보이는 거 보니까 배터리가 매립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인버터도 보입니다. 자, 그래서 천장은 엠보싱 작업이 다 되어 있고 조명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비와 후방 카메라, 운전석 통풍 시트, 아, 조수석 통풍까지 있습니다. 야, 이게 맞나요? 예, 어쨌든 예, 옵션이 상당히 좋고, 자, 뒷 공간은 이런 식으로 개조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예, 개조가 되어 있고, 좌우측으로 수납장, 그리고 하단부에도 수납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취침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고, 그리고 오 인 가족이 떠날 수 있는 네, 그런 공간이 마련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다른 차량보다 어, 뭐 완성도나 이런 면에서 조금 떨어질 수 있지만, 그래도 갖출 거는 다 갖춰놓고 캠핑을 할 수 있는, 한 이박 삼 일 정도는 캠핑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설물을 갖춰놨다라고 예, 보여집니다. 자, 인산철과 태양광, 인버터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이천오백팔십만 원으로 아주 합리적인 가격에 매장에 입고가 됐습니다. 팔만 킬로. 자, 성능 보면은 사고 단순, 예, 뒤에 트렁크를 하나 교체했다라는 특이사항이 있고요. 나머지 특이사항은 전혀 없습니다. 용도 변경도 없고 누유도 없습니다. 자, 이렇게 이천만 원대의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 예, 캠핑카도 예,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 차량까지 세 대를 오늘 만나봤는데요. 어, 혹시 궁금하신 사항, 예, 있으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편하게 상담을 요청해 주십시오. 자, 저는 다음 이 시간에도 예, 여러분들께 좋은 차량으로 예, 이 시간을 채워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